공부를 못했지만 공부 잘하는 법을 일단 알려드릴게요. 공부 잘하는 법은 비교를 해야 돼. 그리고 비교를 하고 뭐가 다른지를 느껴야 돼. 그리고 더 좋은 거를 습득을 해야 돼. 그러면 공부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도, 인생에 있어서도 우위를 점령할 수 있어? 그건 모르겠다 얘들아. 자, 여러분 알려드릴게요. 이거랑 이거를 같이 들었는데 좀 현재 얼굴 보이죠? 주학년 얼굴 보이고. 이 부분은 그 이 소리가 잘 들려요. 봐봐.
내 머릿속을 뒤집고 보란 듯이 완전히 만져놔. 한 모든 남은 이성까지를 보든
뒤에 들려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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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, 이 소리 있죠? 좋아요. 그래서 들을만 한데 내가 원하는 소리는 이 현재 얼굴에 나와요. 보여드릴게요. 그냥 부모님 살짝 깨시든 어쩌든 살짝 나는 불러야겠어. 나 안 되겠어. 그, 그냥 독립을 다시 해야 되나. 아. 들리죠? 음, 이 소리 들리죠? 이 소리가 좋아 나는. 그냥 이 소리만 나는 솔직히 내 목소리로 해놓고 그냥 밤마다 듣고 싶어요. 음, theboyz가 필요 없는데 이제는 캐치했으니까 이 소리가 좋으니까 다시 들려줄게요. 음, 내기 되게 눈치 보인다는 점. 이 소리죠? 이 소리가 좋은 거예요, 저는. 이 Insanity에서 제일 좋은 소리는 그 소리고, 그 부가적인 소리로 좋은 소리는 어, 그거까지 하면 이제 부모님과 마찰이 생기고 그러면 저는 이제 길거리에서 잠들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